안녕하세요.
두인간입니다.
<laughs> 저희는 오늘은 키프로스에 나와 있습니다. 키프로스 니코시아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키프로스를 넘어서 북키프로스라고 이제 그 미승인 국가가 있는데 거기로 오늘 넘어가서 오늘 고스트타운도 보고 오늘 북키프로스를 한 바퀴 돌아볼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 보시죠. 어이구야, 날씨는 좋구만. 여기서 한 10분만 걸어가면 이제 국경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근데 유럽의 휴양지 치고는 사람이 너무 없어. 건물도 3분의 1이 다 공실인 것 같아요. 여기 니코시아 안에. 이런 것도 이런 데도 다 영업을 안 하고 그냥 여기도 유령도시 같은데. <laughs> 이제 여기에서 여권을 수속하고 이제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작은 데는 처음 봐. 이제 여기 터키 땅이야?
아니, 여기가 이제 이 중앙 보여? 여기가 유엔군이 상주한대. 이쪽 가운데는. 어디서 한 5분만 걸어가면 돼. 스캔만 하고 그냥 끝났지. 여권 도장도 안 찍고. 그리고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주셨습니다.
너무 기분 좋았어. 계속 니하오 듣다가 알지?
아 진짜.
방금도 나한테 홍콩? 홍콩 이래 나한테.
누가 홍콩 그랬어?
몰라, 어떤 아저씨가.
홍콩이라고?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아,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니하오 이런 차이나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듣지?
터키 그거 Turkish delight.
오, 그러게. 오, 신기하다.
근데 터키 가봤잖아.
그러니까 이스탄불의 어느 한 조그만 동네 같은 느낌이야. 넘어오는데 5분도 안 걸렸는데? 한 3분? 3분도 <laughs> 안 걸린 것 같아. 돈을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북키프로스는 리라도 쓰고 유로도 쓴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환전을 해야 될지 말지 모르겠네. 이거 물을 샀는데 통화를 두 개를 받네.
근데 안 바꿔줘.
돈을 안 바꿔줘. 큰 돈을 맞아.
돈은 있는데 안 바꿔주는 거 같아.
불편해, 유럽이. 근데 여기도 뭐가 없다. 다 문을 많이 닫았네. 야, 이것도 뭐가 없고 싹 다 공실이네. 여기는 진짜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궁금하다. 이렇게 다 망하고 해서 뭘 먹고 사는지. 제가 듣기로는 북키프로스가 난민들이 많이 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안이 그렇게 좋진 않다 하더라고. 대낮에는 크게 위험하지 않을 것 같은데 좀 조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확실히 분위기가 좀 사뭇 다른 느낌이 듭니다.
Can I exchange?
그리고 재밌는 게 환전할 때 저희 엄마 아빠 이름을 쓰라고 합니다. 여기가 미승인 국가에서 그런 게 좀 타이트한 것 같아. 그리고 환전해 주신 분들도 다 터키 사람이고 다 터키 시스템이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텔신 보여, baby야? 여기 터키 통신사요. 다 터키어가 다 써져 있네. 걸어서 10분 넘었다고 이게 <laughs> 완전 바뀌네.
Hello.
Hi. <laughs> 아, 파마구스타?
Tamam burada bekle yani. Burada bekle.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eşekkür ederim. 예. Thank you. 예, teşekkür ederim. 이제 여기서 버스 타나 봐. 이제 기르네 가는 거고, 이게 항구. 여기 이제 파마구스타 가는 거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 여기 1시간 타고 가야 된대. 와, 멀어, 멀어. 겨우 탔다, 그래도. 들어가 볼까? 아, 예, hello, 예. 신기하다. 꼭 예약을 하라더라고요. 근데 뭐, 한 시간에 8,000원 정도면 괜찮네, 그래도. 아, 이제 가보자. 진짜 뭐가 아무것도 없다, 여기도. 분위기는 뭐 완전 흡사 중동 느낌인데? <laughs> 뭐가 달라진 건 크게 없어. 그 북키프로스하고 똑같은 것 같아. 야, 여기도 장사를 하나도 안 하네. 여기도 완전 유령도시다, 유령도시. 진짜 트루먼쇼 도시야, 트루먼쇼 도시. 아, 근데 키프로스는 진짜 볼 게 너무 없다, 근데. 먹을 것도 없고, 남쪽이든 북쪽이든 그냥 망해가는 느낌? 이것도 봐봐.
가만히 있는데?
이것도 다 그걸 거야. 옛날 그 폐허? 건물이 아예 싹 다 박살났어. 근데 보시면 이게 다 폐허예요, 지금 보면. 사람이 한 명도 없고 그냥 뼈대만 남아있네, 지금. 이게 거의 51년 동안 방치돼 있으니까.
여기서 사람이 죽었어?
1974년에 이제 키프로스하고 이제 튀르키예랑 전쟁을 한 거지. 사람이 거의 1000명 넘게 죽었어. 1100명. 야, 다 펜스 쳐있지. 여기도 분위기가 와, 완전 폐허네. 근데 여기를 들러 갈 수 있다 그랬거든, 내가 알기로는. 바로샤. 여길 가야 되는데. 아, no entry네. 들어갈 수 없나 보다. 저기 안에 들어가려니까 못 들어가게 하네요. 근데 여기가 관광객 들어갈 수 있는 게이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Doktor Fazıl Küçük size atıyorum. Yaz buraya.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thank you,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예. Teşekkür ederim. 이거 빡세다. 이게 넘어가지 못하네, 아예. 저 앞에 보이지, 이거?
응.
여기가 지금 군사시설이야. 조심해. 혹시나 총 날라올 수 있거든. 여기 좀 조심해야 돼. 야, 여기 민가가 있고 바로 군사시설. 이것도 여기도 싹 다 폐허네. 그러니까 이 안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주변도 좀 상태가 안 좋네. <laughs> 초소가 있고 여기에 써져 있네요. 이제 군사지역이라고. 여기가 키프로스 최고의 휴양지였다는데, 야, 바다는 예쁘다. 근데 여기에 예쁜 바다 앞에, 아니 여기 예쁜 바다 옆에 이게 군사기지가 떡하니 있으니 뭐를 짓거나 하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아파트도 지금 다 군사지역으로 묶어놨어요. 그러니까 1974년에 여기 살던 사람들은 다 그냥 쫓겨난 거야. 지금 보시면 여기도 군사지역이거든요. 이 앞에는 웬만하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철조망 쳐져 있는 데는. 여기도 원래는 집이었는데 다 군사지역으로 그냥 묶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에 살던 주민들 있잖아. 터키 정부에 막 소송을 냈대. 이거 말이 되냐, 돌려줘라. 아니면 배상을 해주던지. 이 사람들은 아무 죄도 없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된 거잖아. 진짜 뜬금없게 이런 분쟁 지역에 이런 게 있네. <laughs> 진짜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아마 이 버스는 터키에서 관광 온 것 같아요. 아, 볼 수 있네. 와. 근데 이쪽은 이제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데 거주를 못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근처는. 와, 여긴가 보네. 그러니까 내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여기가 우리 집이 폐허가 됐어. 근데 내가 여기로 올 수 있잖아. 살지는 못해도. 그럼 진짜 마음 아프겠다. 이것도 싹 다 폐허. 가정집인데 4층짜리 빌라인데 그냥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이 돼버렸구만. 타인의 아픔이 뭔가 관광지로 이용된다는 게 좀 그렇긴 하네. 아, 여기는 완전 쑥대밭이 됐습니다. 여기는 그냥 진짜 귀신 나올 것 같다, 귀신. 와, 이런데도 그냥 완전 영화 세트장 같은 느낌이네. 여기 앞에 마트인데 여기는 완전 군사기지로 해놨고, 이제 보면 제가 알기로 이게 가까이서 찍으면 안 되는 거 알고 있거든요. 이게 군사기지라. 멀리서는 괜찮은데 가까이는 안 가겠습니다. 여기 벽 붙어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기네 나라 땅이라고 이렇게 해놨네 완전.
포탄은 저쪽에 떨어지고 여기는 그거인 것 같아. 그냥 피해 이렇게 같이 입은? 그치?
집 상태가 너무 좋고 그냥 총격 이런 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포탄이 여기 막 수십 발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이게 뭐 한 마을이 아니고 한 도시가 없어졌는데 한 3시간은 봐야 되겠다, 이거 제대로 보려면.
없다.
어? 카이막 있어?
응.
어, 하나 먹을래? 카이막 있어? <laughs> 니코시아에서는 안 팔았잖아.
네.
이거 하나 사자. 이제 난 남쪽으로 넘어가 볼게. 안녕. 갈게. 잘했어. 자, 이제 넘어가 보자. 다시.
아까 여기 왔던 게 큰
아, 그렇지. 시간이 그냥 없어졌어. 아유, 저희는 이제 무사히 남쪽으로 넘어왔습니다. <laughs> 아유, 힘들다. 뚜벅이로는 정말 여행하기 힘드네, 키프로스는. 키프로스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